둘 중에 하나의 코디로 한번 입어보시면 그날이 좀 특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이일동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데일리 코디는 하와이안 셔츠예요. 이것도 저희가 바잉을 해서 이제 곧 앵글러에서 보여드릴 제품인데, 어, 여름철에 사실 하와이안 셔츠는 일단 필수 아이템일 뿐더러 가지고 있으면 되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셔츠라고 생각을 해요. 그 코디 안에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더욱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잉 아이템으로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꼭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아, 이런 하와이안 셔츠 어떤 제품이라도 이런 식으로 좀 코디하면 좋겠구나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요. 참고해주시고 어, 오늘 그럼 하와이안 셔츠에 대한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두 가지 색상을 준비해봤어요. 네이비 색상이랑 그리고 흰색 셔츠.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랑 그 다음에 네이비 컬러를 두 개를 준비해봤는데요. 되게 린넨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색깔도 안에 좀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서 뭔가 시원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옷 자체도 이미 시원하고, 그 다음에 카라 라인 보시면은 오픈 칼라라서 이제 넥 쪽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탁 트이면서 좀 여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는 셔츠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같이 입어볼 아이템은 네이비 같은 경우는 톤을 맞춰서 같은 네이비인 저희 이지 벌룬 팬츠를 입어볼 거예요. 어, 이지 벌룬 팬츠를 가져온 이유는 좀 편하게 어디에나 입기 좋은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톤을 아예 다 맞춰줬어요. 아, 이렇게 한 톤으로 갔을 때 이 하와이안 셔츠가 포인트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지 벌룬 셔츠를 골라봤고, 그 다음에 이 아이보리 하와이안 셔츠에는 이렇게 좀 연한 카키색에 그리고 에스닉한 느낌의 줄을 사용한 제품을 같이 해서 입어볼 예정입니다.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모자랑 신발까지 준비를 해봤어요. 신발은 샌들이랑 제가 신고 있는 킨 샌들 제품을 준비해봤는데, 제가 입고 그러면 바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빵! 네, 이렇게 일단 네이비부터 입어봤는데, 일단 톤을 맞추니까 룩이 그렇게 막 다사다난한, 막 이렇게 뻗쳐나가는 룩이 아니라 되게 통일성 있는 룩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비 바지로 한번 죽여주었고, 거기에 이제 좀 와이드한 하와이안 셔츠를 입어서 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벌룬 핏 바지가 하나의 이제 실루엣을 보여주면서 되게 이제 유니크한 패션을 보여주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톤을 매치했을 때는 아, 이렇게 하와이안 셔츠가 포인트가 될 수 있구나를 봐주셨으면 좋겠고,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형광색을 가지고 있는 컬러가 매력적인 캠퍼 이번 신상 샌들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되게 편하게 제작이 되어서 요즘 자주 신고 있는 건데, 블랙이랑 블루 그리고 컬러 배합이 되게 잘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비랑 입었을 때 되게 예쁘고, 여기서 팁은 네이비는 베이지, 브라운, 뭐 아이보리 계열 다 잘 어울린다는 점. 그래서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거기에 저는 블루 계열의 이제 플라워 패턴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tie-dye washing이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는 bucket hat 빈티지 제품을 착용을 한다면 상의에서 이제 시선이 갈 수 있는 포인트를, 룩을 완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첫 번째 하와이안 셔츠 코디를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패턴 들어간 셔츠를 좀 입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꼭 그 바탕이 되는 색깔과 딱 색깔이 맞는 바지를 찾아서 같이 입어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무난한 코디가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룩을 바로 입고 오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코디를 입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 룩은 좀 화사한 아이보리 계열로 입어봤어요. 그래서 바지가 베이스를 받쳐주는 느낌으로 좀 입어봤는데, 이번 코디도 사실 반바지, 셔츠, 신발, 모자밖에 없는데 되게 유니크한 느낌이 들죠? 그 이유는 약간 컬러 배합인 것 같아요. 일단 신발에서도 컬러가 세 가지 이상이 들어가 있고 셔츠도 그렇고 모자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톤들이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그 느낌을 매치할 수 있는, 그래서 연한 카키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보리 컬러랑은 너무 잘 어울리고, 거기에 이제 포인트 되는 셔츠, 그리고 이 모자 제품은 그라미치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컬러 배합이 너무 이쁘고 소재도 되게 가볍고 그리고 여름에 되게 편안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정말 만족도도 좋고 착용감 너무 좋아서 자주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모자로 포인트를 줄 때 꼭 이 모자를 찾는 느낌이 들고, 마지막 신발은 아까 보여드렸던 킨 제품을 신어봤는데 이거는 요즘 제가 너무 편해서 이미 너무 많이 신고 있고 저는 사실상 이렇게 꺾어서 자주 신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룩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셔츠를 많이 입잖아요. 그때 이제 셔츠 하나로는 포인트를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드하면서 포인트가 들어간, 그리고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린넨 셔츠 같은 거를 꼭 하와이안 셔츠가 아니더라도 포인트만 있다면 그런 걸 활용해서 그 안에 있는 포인트가 되는 컬러를 활용해서 톤을 맞추던가, 아니면 그 배경색에 있는 톤으로 옷을 코디하고 그 셔츠를 돋보이게 하던가, 둘 중에 하나의 코디로 한번 입어보시면 그날이 좀 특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저희 룩을 보고 더 재밌는 코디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저는 데일리 코디를 좀 보여드릴 거고, 다음에는 좀 더 다양한 코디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근데 이제 벌룬핀, 벌룬핀, 벌룬핏 바지가